어디든 유토피아는 없어요. 제가 받아보는 문서도 한글로 모두 번역을 해서 저한테 전달을 해줬어요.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5년, 대만에서 6년째 생활하고 있는 바른외국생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당신이 대만에 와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행이든 워킹홀리데이든 주재원이든 사업이든 어학연수든 말이죠. 첫 번째 이유, 치안입니다. 동남아, 미국, 유럽에 있을 때 가장 위험한 부분은 치안이거든요. 소매치기가 될 수도 있고 납치가 될 수도 있고, 미국에 있을 때는 차 창문을 깨고 안에 있는 거 훔쳐가는 경우가 정말 다반사였어요. 그리고 외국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 정말 보상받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 면에서 대만은 안전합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2위에 뽑혔다고 하는데요. 통계를 완전하게 믿지는 않지만 적어도 제가 6년 동안 생활하면서 느낀 거는 큰 불편함은 없다라는 거였어요. 한국에 있으면 원래 치안이 좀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큰 문제야 하실 수도 있는데, 외국에서 살아보면 이 문제는 정말 크게 다가오거든요. 그래서 당신이 대만에 와야 하는 첫 번째 이유, 안정적인 치안입니다. 두 번째 이유, 빠름 속의 여유입니다. 다른 나라에 살고 계신 분이나 장기 여행을 갔다 오신 분들 중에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죠. 여유롭고 편안하고 그 속에서 나 자신을 찾을 수 있었다. 저는 그런 점들은 조금 다르게 보거든요. 마냥 느리고 마냥 여유로운 게 좋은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대만에서는 이 빠름 속에 여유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비자, 여권, 의료를 볼 일이 있어요. 해외 생활이 됐든 여행이 됐든 그런 상황에서 이게 마냥 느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좀 빨리 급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시스템이 느리거나 해서 느리게 처리가 된다면 그거 여유로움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런 거는 그냥 불편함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대만은 정말 많은 것들이 디지털화 되어 있거든요. 웬만한 상황들은 어디를 방문하지 않고도 인터넷이나 전화를 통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빠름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대만이고요. 그 속에서도 충분히 여유로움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주위 사람 신경을 안 쓰고, 또 휴가 사용도 자유롭고 야근도 많이 없어요. 당연히 월급도 적지만 필요할 때는 빠르게 처리할 수 있고 그 외의 상황에서는 여유롭게 생활을 할 수가 있다. 제가 두 번째 이유로 뽑아봤습니다. 당신이 대만에 와야 하는 세 번째 이유, 가까운 거리입니다. 외국에 있다 보면 은근히 한국을 가야 하는 경우가 자주 있거든요. 은행이 됐든 건강 문제가 됐든 가족 행사가 됐든 심지어 한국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면에서 대만은 큰 장점이 있습니다. 대만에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항공편의 개수가 엄청 많고요. 항공편만 많은 게 아니라 취항공항도 엄청 많이 있어요.
서울, 청주, 대구, 부산, 제주, 심지어 강원도까지 가는 비행편이 있고요. 타이베이, 타이중, 까오슝, 화련 이렇게 작은 도시에서도 한국으로 갈 수 있는 직항편이 많이 있어요. 또 비행시간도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거든요. 이게 뭐냐면 아침 먹고 출발해서 도착지에 가서 점심을 먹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가고 오는 날 하루씩 버리지 않아도 되는 물리적으로 가까운 거리는 정말 큰 장점입니다. 네 번째 이유, 복권 영수증과 에어컨입니다. 제가 이거 안 가지고 와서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 이거는 이제 뭔가 사기만 하면 주는 영수증인데요. 이 영수증의 숫자가 1000만짜리 단위인데 1000만짜리 자리가 다 맞으면 이 4억 원의 당첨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대만 사람이든 대만에 왔던 여행객이든 상관없이 세 자리가 맞으면 8,000원, 네 자리가 맞으면 8만 원. 제일 낮은 확률이 1000분의 1이니까 그렇게 엄청 허무맹랑한 확률도 아니에요. 대만에서는 에어컨을 정말 마음껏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처럼 실내 온도 제한이라든가 누진제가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 어디를 가든 상점, 지하철, 버스, 사무실, 집안에서도 어디서든 에어컨을 완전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때문에 오라는 건 아니고 외국인으로서 즐길 수 있는 재미가 많다는 거예요. 그게 복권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야시장이 될 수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잘 못 느꼈던 그런 행복을 대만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게 제가 뽑은 네 번째 이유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 외국인 friendly의 나라예요. 그런 나라들이 있죠. 외국인이라면 이제 일단 경계하는 나라들이 있고 하대하는 나라들이 있죠. 한국도 사실 그 중에 하나고, 대만은 기본적으로 외국인에 대해서 큰 경계심이 없는 나라라고 느끼고 있어요. 이거는 정말 제 뇌피셜인데요. 대만이 외국에서 대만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만 국민들도 외국인이라면 웬만하면 편의를 봐주려고 하고 웬만하면 도와주려고 해요. 사람뿐만 아니라 제도에서도 나타나는데요. 금융 업무, 비자 업무, 이민 업무, 의료 업무 이런 것까지 외국인도 큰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해놓고 있어요. 심지어 제가 법원에 간 일이 있는데, 물론 피해자로 갔죠. 법원에 가기 전부터 먼저 연락이 와서 혹시 무료 통역이 필요하냐, 당연히 한국어로 제가 받아보는 문서도 한글로 모두 번역을 해서 저한테 전달을 해줬어요. 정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외국인을 배려하지 않는 나라라면 정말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외국인에게 정말 friendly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로 꼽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당신이 대만에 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디든 유토피아는 없어요. 그게 한국이 됐든 미국이 됐든 복지가 좋다는 스위스, 서유럽이 하지만 대만은 적어도 나쁘지 않은 대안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떤 사람이 대만에 오면 좋은지, 뭐 어떤 사람은 대만에 오면 안 좋은지, 어떤 방법으로 올 수 있는지 등등 여러 가지 내용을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뭐 다른 의견이 있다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모르는 부분은 뭐 직접 확인을 하든 주변에 물어보든 해서 재빠르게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